들어가자.
빨리 가,
들어가자. 자.
아니 누가 이렇게
뭐야, 거북이야 뭐야?
그래. 진짜
왜 그래? 왜 싸워? 싸우지 마.
넌 뭐야?
황윤성 너 왜 있냐 거기? 왜 윤성이가 왜?
잠깐만.
원맨이야, 원맨이.
아니 그렇다는 걸. 그래서
안 믿겨지는데?
하나 둘 셋 넷. 뽕뽀롱 뽀롱 뽀롱 뽕숭아.
바로 느껴졌죠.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자.
안 된다, 안 된다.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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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안 들어간
아니야, 우리 아니 그래도 우리 셋이 다 들어가는 거보다.
셋 다 맛은 보고 나와.
아 그러니까.
우리 팀의 진정한 에이스들이 출격합니다. 예.
이런 애들이랑 축구를 해야 되나?
아하. 오케이, 희재 형 때려봐요. 때려봐요. 오! 오! 어디야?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오. 민호 형 골키퍼.
아웃.
민호 형 앞에 가요. 좋아. 나이스. 골대 앞에, 골대 앞에. 야, 좀비 같냐? 이삭주 피해? 야, 좀비 같아, 좀비.
이삭주 피해, 이삭주.
뭐야, 잠깐만, 갑자기 씨.
됐다, 됐다.
됐다.
야, 골대.
지광이 형.
왜?
이쪽으로 잠깐 나와봐요.
어딜 나와?
이쪽, 왼쪽, 오른쪽으로.
뭐야, 왜 나와? 어디 있는데?
희재 형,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희재 형 수비를 잘해.
희재 형. 그래, 희재 형. 희재 차.
여기. 그거 차. 오케이. 오케이, 우리 볼, 우리 볼.
오케이. 자, 꺾이고, 꺾이고 팀, 꺾이고.
우리 볼.
우리 볼.
오케이, 가만 있어.
잘했어.
파이팅! 나이스. 자, 상호예이, 상호예이.
할 건 다 해요.
이거 약간 전에 아까 이거 쓰니까 약간 달나라가 있는 것 같아.
달나라? 달나라?
분대로 하고 너 하나봐 안 돼.
왜 그래? 아, 왜 밀고 그래, 뒤에서? 아, 왜 밀어?
군대 있을 때도 단결이었어요. 저는.
선생님. 진짜. 옛날 부모님께서
그거 다 먹을 거예요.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허가가 나냐 안 나냐.
세 명 세 명을 A, B로 나누는 거 우리가.
그럼 일단 이렇게 세 명. 긴장되냐 이게 뭐라고?
오케이.
이게 어렵네.
어려워. 이게 어렵다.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자, 이게.
아, 갖고 하시고.
야, 근데 이거.
이걸 이렇게 높이 있잖아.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럼 딱 올라가면. 아, 오, 좋다, 좋다. 저희는 작전을 세웠어요. 작전을 세웠어요. 그래, 그거다.
다른 사람 말 듣지 마. 자, 말 듣지 말고 빵만 봐, 빵만 봐. 소리에 집중해. 됐어. 아, 소리에 집중해. 됐어. 아.
나 방금.
자, 집중. 자, 집중. 자, 집중. 자, 집중.
그 느낌 그대로 가져가.
그 느낌.
영탁님 거의 뭐 석상 아닙니까? 석상.
영탁.
희재가
자, 됐다. 나올 때 됐다.
아우.
자, 마지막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준비됐죠? 네. 마지막 미션으로 준비! 출발! 대 상황.
박빙이야.
최종
왜 재어가는 누구에게 받을 수 있나요?
교육부. 대승인 신청을 빨리 해야 됩니다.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이렇게 가, 이렇게 가.
오케이.